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군 채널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전남 고흥군 대서면 남정리에 소재하는 경지정리된 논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고요. 지금 음, 여러분이 보고 계신 화면이 오늘 소개해 드릴 매매 토지입니다. 전체 면적은 구백육십 제곱미터로 이백구십 평입니다. 그래서 삼백 평이 조금 못 되는 음, 경지정리된 에, 논이고요. 토지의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남북으로 약간 긴 직사각형이 좀 되겠습니다. 지목은 다 논으로 좀 되어 있고, 어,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그리고 어, 농업진흥구역인데요. 어, 저 멀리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이제 고흥군 대서면 어, 남정리 마을입니다. 어, 동측이 좀 되겠고요. 그리고 남측에는 저 멀리 수평선처럼 보이는 곳이 예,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득량만 방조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앞에는 이제 넓게 예, 늦가을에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갈대밭이 펼쳐져 있습니다. 아, 이곳이 이제 밀물과 썰물이 이제 거의 만나는 지점이어서 지금 굉장히 예, 순천만 못지않게 갈대가 짙게 좀 펴서 어, 늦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으로는 음, 조성평야라고 봐야 되겠죠. 조성면 면소재지가 있고 넓은 어, 조성평야라고 좀 봐야 되는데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고요. 어, 매매토지 현장 가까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매토지는 평수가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이백구십 평이니까 어, 아담한 사이즈의 경지정리된 논이고요. 특히 이 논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예, 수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남측에 있는 수로이고요. 이게 이제 예, 서측에 있는 수로입니다. 그래서 논 하면은 일단은 벼농사이기 때문에 물 관리, 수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야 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농수로는 굉장히 좀 잘 갖춰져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경지 정리된 농지입니다. 지금 이미 어, 가을 벼농사 수확 재배는 다 이미 끝이 났고요.
진입도로는 음, 보시는 바와 같이 폭 삼 점 오 미터의 농로입니다. 특히 이제 남측 도로 옆으로는 어, 농수로가 또 소, 저기 물이 직접 음, 될 수 있는 농수로가 잘 정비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넓은 농수로도 있었습니다만은 음, 이런 물 관리가 굉장히 좀 수월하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특히 또, 어, 늘 말씀드린 농지 소개해 드릴 때 늘 말씀드리지만 도로하고, 어, 토지의 높낮이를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농사를 짓다 보면 농기계 또는 차량을 많이 이용을 하기 때문에 출입이 굉장히 쉬워야 됩니다. 그러려면 농지와 도로 높이가 비슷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농지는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어, 거의 높낮이가 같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북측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 서측에는 이렇게 넓은, 어, 농수로가, 어, 접해 있고요. 물론 남측에도 직접 물이 흐르는 농수로가 좀 있습니다만은 바로 직접적으로, 어, 물을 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물 관리는 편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 있겠고요. 네, 마찬가지로 북측도 이렇게 이제 농수로하고 바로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물관리 하나만큼은 뭐 어디, 음, 농지에 비교 견주어서도 빠지지 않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물론, 음, 진입도로도, 어, 농로 이, 어, 삼 점 오 퍼센트, 아, 삼 점 오 미터 도로와 접해 있기 때문에, 어, 차량 출입도, 어, 굉장히 좀 수월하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매매 물건, 어, 공부상 현황 그리고 현장 현황, 현황 간단하게 요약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음, 고흥군 대서면 남정리에 소재하는, 어, 농지 답 논입니다. 전체 면적은 구백육십 제곱미터로, 어, 이백구십 평입니다. 조금 열 평 정도가 부족해서 농지 원부를, 어, 이 필지 하나만으로 자체적으로는 좀 어렵고요. 다른 농지하고 합해서 농지 원부를, 어, 발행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용도는 보시는 바와 같이 매년 이렇게 논으로, 즉 벼농사를 짓고 계시고요. 이미 이제 가을 수확은 끝났고, 어, 농-, 용도 지역은 농림 지역입니다. 그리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 그리고 농업진흥구역. 이 농업진흥구역은 일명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이제 절대 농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매매토지 주변 상황을 보, 어, 보면은, 어, 서측으로는, 아, 죄송합니다. 동측으로는 남정리 마을이 지금 소, 소재하고 있고요. 어, 지금 고흥과, 아, 그리고, 어, 보성을 잇는, 그러니까 조성면과 그리고 대서면을 잇는 이 차선 도로에서 농로를 따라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진입도로는 한 삼 점 오 미터 농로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잘 경지 정리가 잘 된 농지입니다. 그리고 남측으로는 득량만과 아주 가깝습니다. 그리고, 어, 서측으로는, 어, 조성평야, 조성평야, 아, 갈대밭과 좀 접해 있고요. 그리고 북측으로는 조성면 소재지가 근거리로 한 오 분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매물의 장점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일단 진입도로가 삼 점 오 미터이기 때문에 대형 차도, 어, 출입이 가능한 그러한 농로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어, 농로와 그리고 매매토지의 높낮이가, 어, 거의 비슷해서 농기계는 물론 차량이, 어, 수월하게 또 안전하게 출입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에, 주변에 이렇게 농수로가 잘 정비돼서, 정비되어 있어서, 어, 경작을 하시는데 전혀 불포, 불편함이 없겠다라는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은 전남 고흥군 대서면, 어, 남정리에 소재하는, 음, 경지정리된 논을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 가장 빠른 정보를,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